내일 뭐 녹음하는데?
오늘 얘 방송 안 해요. 어? 뭐라고?
내일 뭐 녹음하는데?
내일? 너 왜 미끼 던져 개새끼야.
아, 안 낚이네.
<laughs> 또 내가 거기서 말하면은 스포잭 스포잭 이러면서 너 그러려고 했지 너.
스포를 해? 응. 네.
순간 <laughs> 하고 이응 나올 뻔했다 이응.
스포츠 까비.
아스콘 퐁듀님 10,000원 안 고맙습니다.
나는?
뭐 뭘 10,000원?
나도. 나도 많아. 잭형이 받은 거 노나 먹자.
왜?
지금 나도 방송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절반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?
아쌍비읍.
그런 게 어딨어?
지금 참여하고 있잖아. 내가 그럼 그냥 무급으로 일하는 거야?
니건 내건 내건 내 거지.
엄마!
<laughs> 왜 어머니 왜 찾아?
뭐라고? 내일 녹음하는 컨텐츠야 뭐라고?
엄마가 가진 소유권을 이 사람이 뺏으려고 해.
<laughs> 아니야.
나 엄마 거야.
서버 마덜 하지 마. 나도 엄마 있어.
아니에요.
아니야, <laughs> 어머니, 아니, 어머니, 아니, 어머니, 아니, 어머니, 아니,
엄마 들어서. 에?
뭘 뺏어?
아니야.
이 사람이 내가 자기 거래. 엄마 거 아니래.
미친 새끼.
개족보를 봤나.
개족보를. 너 미친놈이야?
어머니 안녕하세요.
너 미친놈이야?
개족보래잖아.
아니, 미친놈이냐고. 나도 엄마한테 전화해, 씨발.
개족보래잖아. 그럼 그 잭형 어머니한테도 개족보 소리 나오던가.
야, 뭐, 가족전쟁 한번 해, 이거? <laughs> 아, 미친놈아, 어머니를 왜 데려와.
이히.
응. 안 돼.